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지금 시각은 2022년 6월 7일 오후 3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개혁의 딸, 개딸로 칭하는 이재명 지지자들의 행태를 한번 보십시오. 자, 오늘 국회의원이 된 이재명 의원이 국회에 첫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회 정문 앞 담장에 저렇게 화환이 쭉 늘어서 있죠. 바로 개딸들이 보낸 축하 화환이라고 합니다. 아니, 저는 저 사진을 보면서 도대체 눈치를 밥 말아 드신 건지 아니면 이재명의 뻔뻔함을 따라가는 건지 정말 코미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초상집 분위기죠. 지난 지방선거에서 아주 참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원인이 이재명 때문이다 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지난 대선 패배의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이재명과 송영길, 이 두 사람을 투톱으로 내세운 것, 그리고 이재명의 명분 없는 인천 계양을 출마, 이것이 전부 국민들의 마음을 멀어지게 했다. 이런 분위기가 지배적인데 참 눈치도 없게 저런 이재명을 환영한다, 지지한다, 이런 축하 화환을 보내고 있으니 정말 눈치를 밥 말아 드신 이런 행태 아닙니까? 지금 국회 담장뿐만 아니라 여의도에 있는 민주당 당사에도 저런 축하 화환이 늘어섰다라고 하는데, 네, 정말 개딸들이 하는 짓, 요즘 정말 많은 조롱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딸이라는 호칭 자체도 참 천박하죠. 개혁의 딸의 줄임말이라고 하는데 서로를 개혁의 딸, 양심의 아들 이렇게 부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팬클럽 안에서는 이재명을 아빠라고 부르는데, 아니 이재명을 아빠로 모시고 무조건적인 지지를 보낸다? 이게 신흥 종교입니까 뭡니까? 그리고 개혁의 딸, 양심의 아들, 아니 개혁과 양심이란 단어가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참 어울리는 단어인가요? 아니 양심이 있으면 자신의 형수에게 그런 쌍욕을 할 수 있습니까? 양심이 있으면 음주운전이 초보운전보다 낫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양심이 있으면 검사 사칭을 해놓고도 자신은 그냥 옆에 앉아 있었을 뿐이다, 내가 사칭한 게 아니다, 이런 거짓말을 뻔뻔하게 하죠. 이런 사람이 양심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개혁의 딸이라고 했는데 그동안 민주당이 외쳐온 검찰개혁, 언론개혁이 얼마나 반헌법적이고 기만적이었나라는 생각을 해보면, 내 개혁의 딸, 개혁은 가져가라, <laughs> 네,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어쨌든 이들이 하는 행태 정말 웃음만 나오죠. 자, 저 국회 담장에 늘어선 저 화환에 어떤 문구가 써 있는지 보시면 이런 응원 문구가 써 있습니다. 좀 오그라드는데, 경력직 신입 국회의원 이재명, 이재명 당선 축하, 재밌는 국회, 금쪽 같은 내 새끼 이재명, 여의도에서 무럭무럭 자라거라, 5년 후 청와대로 돌려주세요.
이 외에도 민주당 안에서 이재명을 비판하는 의원들을 겨냥한 이런 문구도 있습니다. 수박 의원들 아웃. 요즘 수박이라고 서로 비판하는데 수박, 겉과 속이 다르다. 아니, 민주당 원 행사를 하지만 국힘 쪽 아니냐 이런 식의 조롱 표현입니다. 그래서 수박 의원들 아웃, 이재명 건드리지 마라. 이런 참 유치찬란한 이런 문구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여의도 민주당 당사 앞에 늘어선 화환에도 광주 개딸이 이재명 의원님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이재명 당선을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이재명의 경기도가 자랑스럽다. 의원님 끝까지 지지합니다. 건드리면 출동한다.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재명 의원이 첫 출근을 하는데 역시나 이 개딸이라고 스스로를 칭하는 40, 50대 여성들이 몰려가서 한참을 기다리고 있다가 출근하는 이재명에게 저렇게 꽃다발을 건네고 힘내세요, 축하합니다, 이런 응원을 했다라고 하는데 참 과거 그 재판에 출석하던 조국 전 장관 지지자들이 생각이 나네요. 당시 조국 전 장관의 그 차량이 먼지로 뒤덮였다. 그걸 참 안타깝게 여기면서 물티슈로 아주 정성껏 그 차를 세차하던, 닦아내던 그 지지자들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어쩌다가 참 이렇게 수준이 타락했는지 이재명이라는 존재 때문에 우리나라 이 정치의 수준이 정말 몇 단계는 퇴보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어떻게 전과 사범을 대통령 후보로 내세웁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입만 열면 거짓말, 말 바꾸기, 뒤집어 씌우기, 잡아떼기 이런 사람을 아빠라고 부르면서 지지하는 이런 행태가 일어납니까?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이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도 이 민주당의 수준도 정말 몇 단계나 타락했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뿐 아닙니다. 이들이 또 오늘 무슨 짓을 했느냐. 자, 민주당 안에서 이재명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던 홍영표 의원이 대자보 테러를 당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저렇게 출입구에 아주 긴 3m가 넘는 길이의 대자보가 부착되어 있죠. 저 대자보에는 홍영표 의원을 비난하는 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저 사무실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홍영표 의원의 지역구 사무실이라고 하는데 이재명 지지자들이 저런 대자보를 붙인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을 보면 치매가 아닌지 걱정된다. 그러면서 치매센터 그 번호가 붙여져 있고, 이뿐 아니라 시기 질투에 눈이 돌만하다. 그러니까 홍영표 의원이 이재명을 시기하고 질투한 거다. 이런 비난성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동안 이 지방선거 그 패배의 책임이 이재명에게 있다. 이런 식의 비판의 목소리를 높여왔는데 아니, 이런 비판도 듣기 싫은가 봅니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 냈다고 지지자들이 이게 무슨 정치 깡패도 아니고 저런 식의, 아니 같은 당 인사를 향해서 저런 식의 대자보 테러를 할 정도면 이게 다른 당 사람에게는 어떤 짓을 할까요? 참 왜 이렇게 이런 정치, 이런 문화를 이렇게 타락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나 개딸이나 뭐 아빠와 딸 관계인지, 아니 개딸, 개 아들이면 무슨 개 자식입니까? 이름부터 천박한 이런 지지자 그룹을 거느리고 다니는 이재명, 정말 이번 지방선거 패배의 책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이 정치 문화를 타락시킨 이 이재명, 정말 그 국회의원 배지가 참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 배지를 방탄 삼아서 자신을 향한 검찰의 수사를 피해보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뻔히 보이는데 참 글쎄요. 뭐 오늘 출근길에서 마음이 무겁다라는 이런 의견을 밝혔는데 앞으로 이재명 민주당 안에서 또 당대표 도전에 나설 것인지 그 행보에 계속 언론이 주목할 겁니다. 그러나 어디를 가나 좀 조롱만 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